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아카이온나, 직역하자면 붉은 여자라는 게임입니다. 뭐 대충 붉은 여자가 나오는 일본식 게임이지 뭐 특별할 거 있겠습니까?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까마귀가 엄청 운다. 로딩이 왜 이렇게 길어? 뭐야? 10월 21일. 어? I got home late. 너무 늦게 퇴근하는군. 너무 어둡다. 빨리 집으로 가야 되겠다. 마우스, interact, flashlight? 아니, flashlight를 들고 다녀요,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지? 人で行動しないで不審者注意. 오케이. 혼자서 돌아다니지 마. 이상한 사람이 돌아다니고 있어. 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아주 친절하죠? 앞에 뭐가 있네요. 잠깐만, 얘가 그 아카이온나 같은데? 지나갈게요. 오, 뭐야? 뭐죠? 왜? 왜요? 왜? 오. 뭐야? 왜 나 응시하고 가? 갔지, 이제. 나 집이 어느 길이야? 여기야? The person from earlier seems pretty dangerous. 뭔가 위험한 사람인 것 같아. 무섭다. 빨리 집에 가자. 갑자기 확 튀어나올까봐 무섭다. 씨. 뛰어가자. 뭐야, 앞에 사람 있어. 달려온다. 뭐야, 어디 그렇게 급하게 가세요? 엄청 빠르다, 저 사람. 육상부 출신인가봐. 아니, flashlight는 진짜 왜 있는 거야? 잠깐, stop. 이거 비디오 효과 못 끄나? 그래픽. 아, 여기 있다. 껐다. 응. 오, 그래픽 깔끔해졌습니다. 아니, 저 필터는 왜 씌우는 거야? 약간 대충대충 만드는 거 안 들키려고 저렇게 VHS 필터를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자판기 보면 긴장돼. 전에 거동수상자 정복이라는 게임 했을 때 자판기에서 갑자기 툭 튀어나오는 미친놈 때문에 약간 PTS. 뭐야? 아, 절로 가라고?
알았어. 4층이야? 갑자기 옆에서 문 확 열면 진짜 죽습니다. 들어가자. 집에 왔어. 열릴, 집, 오. 아니, 이 헤어드라이기는 어떤 치명적인 회사에서 본 거 같은데? 뭐야, TV 꺼. That's strange. 좀 이상한걸? 내가 끄는 걸 잊었나봐. 긍정적이야, 얘가. 자자. 3일 후. 아까 21일이었는데 24일이죠? 또야. 아, 이런 식으로. 잠깐만, 잠깐, 뭔 소리야? 나 지금 뭐 튀어나오는 것보다 게임 소리가 큰 게 무서워. 왜냐면 편집할 때 제 목소리가 묻히거든요. 그게 제일 무서워. 아니, 뭐야, 이거 악몽 아니야? 오, 뭐야, 왜? 잠깐. 오, 씨발, 뭐야. 아, 이 새끼. 아, 뭐예요, Police. I'm the police. <laughs> 아, 뭔가 이상한데? I'm the police. 예, 당신 police군요. What are you doing here at this hour? 지금 이 시간에 뭐 하시는 거죠? 아니, 퇴근하잖아요, 이 사람아. At this time of night? 예, 지금 퇴근합니다. 당신 수상하군요. 아, 진짜 거짓말 하는 것 같지 않군요. 그 네가 어떻게 알아? 당신 얼굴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당신 항상 이곳으로 지나가시나요? 네, 항상 이곳으로 지나가고 있긴 합니다만. 3일 전에 여기 지나갔었나요? 왜 물어보시죠? 점점점. <clears throat> 実は actually 사실은 살인사건이 3일 전에 일어났거든요. 어? 자, 내 영어 실력이 딸려서 한 커플이 죽었다. <laughs> 두 명이 죽었다. <laughs> 모르겠지만 어쨌든 중요한 건 사람이 죽었다고 합니다. 엄청 슬픈 일이죠. The perpetrator first murdered his sleeping wife.
Perfect. 어쨌든 뭐 누군가의 부인이 죽었다. She killed her husband, who came back after that. The body was said to have been stabbed many times and was in a unsightly state. 여러 번 찔려서 죽었다. 근데 이런 걸 왜 괜히 더 불안하게 나한테 말해주는 거야? 이 사람 모자까지 푹 눌렀어가지고 이 돼지가. Did you see anyone suspicious on your way home? 집에 가는 도중에 수상한 사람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뛰는 사람은 뭐 똥이 급해서 뛰어갈 수 있는 문제인데 이 빨간색 옷을 입은 여자는 저를 미심쩍게 흘깃 쳐다보고 지나갔죠? 아주 기분 나빴습니다. 그러면은 빨간색 옷을 입은 여자가 있었다고 꼰지릅시다. It could be an important clue in the case. 굉장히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겠군요. I'd like to hear more about it at a late day. 뭐라는 거야? It's already late today, so go home early. 늦었으니까 빨리 끄지세요 라고 합니다. 이 자식이 돼지가. 아니 전에 앞에 좀 밝았는데 오늘은 왜 이렇게 나 쳐다보고, 아씨 계속 봐주지. 갑자기 뭔 소리야. 갑자기 습격당할 수도 있잖아요, 이 돼지 아저씨야. 아니 왜 이렇게 어두워 거리가. 어? 아니 뒤에서 구두 소리 나. 환경부에서 일 안 하나 봐. 아니 누가 피들스틱이 궁 썼나 봐. 까마귀 준내 날라다녀. 까마귀 개 많아. 여기야 가자. 내 주변에 살인자 이웃이 있는지 몰랐어. 저 밑으로 다시 내려가고 싶지 않군. 난 배고파. 냉장고에 뭐 있다고? 뭐야 이거. 오씨 뭐야. 야, 5,000원짜리야 도시락이. 무시하자. 빨리 먹어. 어떻게 먹는 거야?
아, 돌려 먹어야 돼? 아이고. <laughs> 돌려 먹어야 되지. 아니, 불 좀 켜고 살아라. 그래. 밝으니까 얼마나 좋아. 띵. 무슨 도시락이야? 맛깔나게 먹네. My stomach was full. 배가 불렀다. 잘 시간이다. 누구세요? 아무도 없어. 어? 뭐야 방금. 오 씨발 뭐야? 뭐예요? 후드맨. 어? What's it for? 뭐 때문에 오셨죠? 아, 최근에 이사 왔니? 라고 하는 것 같은데? 맞습니다. 당신 누구시죠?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이상한 여자가 잠깐 동안 서 있는 걸 자주 봤다. 정말 끔찍했고 그거 알려주려고 왔다. 그게 다야. 나중에 또 보자고. 친절한 거야? 오지랖이 많은 거야? 예, 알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오 씨발 뭐야 저거. 까마귀요? 나는 새 안 키워. 응, 자자. <laughs> 어디서 간택해달라고. <laughs> 절대 어림없지. 뭐야 왜 10월 21일이야. 다시 돌아왔어. 뭐지? 아까 그 21일날 뛰어가던 남자인가? 생김새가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그때 좀 필터가 있어서 다르게 보였을 수도 있습니다. 여보세요? 너 오늘도 늦게까지 일한 거야? 저기 후드 아저씨 지나간다. 응, 맞아. 엄청 바빴어. 이번 달 내내 집에 제대로 갈 수 없을 것 같아. 무슨 일인데? 남편한테 중요한 할 얘기거리가 있다. 집에 와서 말할 테니까 빨리 와줘. 끊겼네요. 뭐 이것 때문에 달려갔던 거야? 아니 왜 이렇게 효과음이 엄청 크냐? 뭐야? 아니 뭐 <laughs> 이 동네 사람들은 휴대용 손전등을 무조건 들고 다니나 봅니다. 이 아저씨도 손전등을 가지고 있어. I'm home, 집 왔어. 자고 있나? 열렸어. 아내가 죽어있어. 아내가 왜 이렇게 작아?
Oh no! 안돼. Kidding me? 농담하는 거지? Flashlight 꺼졌어. 아니 근데 제작자님 여기 텍스처 붙이실 때 좀 이상하게 붙이신 것 같아요. 이렇게 흰 색깔 테두리 뭡니까? 이거 좀 고치셔야 할 듯? <laughs> 예. 아, 뭐 그렇다고요. 아, 너무 이게 분위기 깨잖아요. 오! 누구세요? <laughs> 우와! 끝이야? 그래, 두 명 죽었다 했잖아. 이게 그 기억인가봐. 밖에 박쥐가, 아, 박쥐래. <laughs> 까마귀가 아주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누구야 이 시간에. 진짜 매너가 없어. 이씨. 누구야? 아! 근데 몸매는 좋으시던데. 계속 배를 누르고 있어 미친놈이. 아, 미친 아니야. 비난받을 것 같으니까 놈이라고 할게요. That woman is crazy. 저 여자는 미쳤어. I have to call the police. 경찰한테 전화해봐야지. 뭐야? I have to endure it for another 2 minutes. 아, 2분을 견뎌야 된다고? 근데 여기 숨을 데가 없는데? 그냥 문 안 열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오! <laughs> 아니, 저기요. <laughs> 뭐야? 그래, 2분 견뎌보자. 그래. 욕실에 숨어있자.
해치웠나? 아니, 창문 타고 오는 저 미친 여자를 달려서 어떻게 이겨? 숨어야지. 됐다. 아니, 그 경찰이 온들 해치울 수 있어? 경찰 올 때까지 안 열어? 뭐야? The woman fled before the police department arrived. I don't know why she attacked me. 경찰이 오자 그 여자는 사라졌다. 왜 나를 공격한지 모르겠다. A week has passed. 야, 다 못 읽었잖아. 에이씨. 뭐야? 왜 이렇게 바닥에 뭐야 이게? 뭔데? 아, 근데 팔뚝이 지린다. 여자가 저렇게 나오기 힘들거든? 왜? 뭔데? <laughs> 이게 뭔데요? Bad end야? 아니 왜? 아니 왜 bad end야? 나 살아남았잖아. 다시 해볼까? 챕터 4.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열어. 닫아, 다 달려. 계속 쫓아오는 것 같은데? 일단 저기로 가보자. 경찰 있었으니까. 어? 뭐야? 경찰관 죽어있는데? 헉? 큰일 났다. 경찰 죽었나봐. 달리는 소리가 빨라졌어. 와, 미친! 죽었다. <laughs> 야, 어떻게 힐로 저렇게 빨리 달리는데. 아, 에바잖아. 달려, 달려. 어디야? 여기다. 망치로 때려!
빼기.
끝이야? <laughs> 아니 뭐야 이게. 제작자님 장난치세요? 아, 에반데. 예, 아카이 온나, 붉은 여자였습니다. 뭔가 물리적으로 정말 센 여자였고요. 귀신은 아니었던 걸로. 그냥 망치로 뚝배기 한번 때리니까 역시 사람인지 죽게 되네요. 까마귀가 왜 저렇게 모였는지는 알 길이 없습니다. 그냥 좀 많은 생각이 드는 그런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걸 내가 돈 주고 구매했다니. <laughs>